안녕하세요. 멋진 아빠, 멋진 아들의 예, 오늘 승리는 NC 커넬워크 송도에 왔어요.
멋진 아빠, 멋진 아들입니다.
거기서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예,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아, 예, 난리입니다, 난리, 진짜. 예. 야, 이럴 수도 없네요. 일어날 수도 없어. 아, <laughs> 아, 재밌네요. 이거 재밌네요, 아주 그냥. 예. 예, 지금 아주 일어나려고 하지만 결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야. 아. <laughs> 멋진 아들! 5분에 5,000원인데 5분 이상 탈기도 힘들겠네요, 보니까. 예. 아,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요. 어떻게 했으면 이렇게 바람을 넣는 거예요. 바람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네, 이렇게 바람을 넣었어요. 네. 아, 대단하네요. 대단해, 진짜. 네. 이제 이 정도만 촬영을 하고, 이따 나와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또 타고 싶어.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저
화이팅! 촬영 중이에요.
멋진 아빠인데요. 멋진 아들, 어때요? 탄 기분이 어때요?
재밌었어요.
예, 재밌었어요?
네.
아까 정신 못 차리던데 괜찮았어요?
네, 한 번만 더 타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됐어요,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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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아빠, 멋진 아들, 화이팅! 오늘 미션 성공! 화이팅! 예, 점프! 자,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꼭, 그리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안녕.